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커트볼 스트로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어, 우선 탁구대에서 위치를 설명해 드리자면 원래 기본 준비 자세 하시던 거에서 살짝 조금만 앞으로 붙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백스윙 같은 경우는 어, 그냥 기본 포핸드 롱 백스윙 하셨다가 볼이 정점에 왔을 때 앞스윙도 그냥 포핸드 롱 하듯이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차이가 있다면은 어, 포핸드 롱은 볼에 정면을 맞춘다는 느낌이면은 커트볼 스트로크는 약간 밑에 부분을 맞춰주셔야 되는데요. 밑에 부분을 맞추시려고 많은 분들이 각을, 라켓 각을 이렇게 열어서 잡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각을 열어서 잡는다는 느낌보다는 라켓면이 정면이 보이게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약간 상체랑 하체만 약간 밑에 쪽으로 써주시면 자연스럽게 면이 이렇게 열리시면서 공의 밑에 부분을 맞추실 수 있으시니까요. 너무 각을 조절하려고 하시기보다는 그냥 몸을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중심 이동 같은 경우도 약간 상체랑 하체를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눌러주신다는 느낌으로 공에, 내 시선이 공에 약간 밑에 부분이 보일 정도로 내려가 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내려가셨다가 오른쪽으로 오셨을 때는 약간 일어난다는 느낌보다는 빨리 조금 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커트볼은 어, 하, 하회전이 먹어오는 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을 조금 써주셔야 되는데요. 어, 이 힘을 써주실 때 약간 민다는 느낌도 아니고 건다는 느낌도 아닌 약간 볼을 쳐준다는 느낌으로 쳐주셔야 되는데, 공을 약간 이렇게 뭐 사람들을 이렇게 툭툭 건든다는 느낌처럼 공을 약간 라켓으로 약간 가볍게 탁, 탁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좀 건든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어, 이 타구감이 조금 생기시니까요. 처음에는 약간 가벼운 느낌으로 치시다가 조금 맞는 느낌이 생기시면은 거기서 파워를 조금 더 붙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볼을 치려고 하시다 보니까 너무 팔꿈치만 쓰셔서 스윙을 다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스윙을 이 팔꿈치에 두고 라켓만 이렇게 간다는 느낌보다는 어, 팔꿈치랑 같이 이렇게 스윙을 만드시면서 이 팔꿈치는 네, 약간 시, 시야에 들어올 정도로 오게 한 다음에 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커트볼 스트로크는 아무래도 어, 내가 타구를 했을 때 볼 궤적이 드라이브, 포핸드 드라이브 같이 궤적이 이렇게 떠서 포물선을 그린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직선에 가깝기 때문에 어, 볼 네트보다 약간 낮게 떨어지는 볼보다는 되도록이면은 맞고 네트 위에 있는 볼을 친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것이 좋고요. 어, 어쩔 수 없이 네트에 있는 볼을 치셔야 된다고 하면은 조금 약간 드라이브, 약간 반 드라이브의 느낌이 나시도록 살짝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